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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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oh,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안녕하세요, 만보예요. <laughs> 오늘 캠핑장 왔어요, 캠핑장. 아유, 아, 너무 추워요, 너무. 김치전 준비했는데 <laughs> 막걸리가 또 빠질 수 없겠죠. 오늘 꿀막걸리 준비했어요, 준비. 아우, 아우, 늦게 도착해가지고 벌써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아우, 한잔 할게요. 이 저녁이 아니야, 이거는. <laughs> 여기 어디냐면 서해예요, 서해. 태안 쪽인데 석갱이 오토캠핑장? 음, 거기로 왔어요. 아, 근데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요. 아, 조용해. 음. 음. 눈이 올 건가 봐요. 아, 예보를 대충 보고 오긴 했는데 지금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어요. 해가 지자마자 바로 눈이 확 내리네.
The day is breaking softly and the night is glowing true.
쉘터 저기 있어요, 저기 보이시죠? <laughs> 지금 눈이 엄청 오기 시작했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너무 좋긴 한데 정리할 생각하면 내일 조금 골치 아파요.
Just your light.
아, 눈 오는 거 보세요. 사실 여기가 바다거든. 서해인데 없죠? 아까까지는 잘 보였어. 텐트 칠 때까지만 해도. 아, 근데 날씨가 이렇게 급작스럽게 변할 줄 상상도 못했어. 상상도. 조금 늦장을 부린 건 사실이에요. 어? 그래서 조금 느낌이 있어요. 물이 좀 빠지긴 했는데 태안 앞바다야, 태안. 어? 소리 들리시죠? 그러면 됐어. 어? 그럼 됐고, 여기 어디냐면 석갱이 오토캠핑장이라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태안에 있는 캠핑장인데, 어우, 눈 봐. 사람이 없어서 좋아요, 사람. 어? 조금 서울에서 내려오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 태안까지는. 하, 그래도 이렇게 또 자연하고 마주하니까 좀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눈발이 엄청 거세지고 있어요, 지금. 아, 좋아야 하는 거 맞겠죠? 어? 뭐 정리야 뒷전에 맡기면 되지만. 응? 뭐 딱히 이 캠핑장은 보여드릴 게 없는 게, 보시면 거의 다 숲이잖아요. 바로 앞에 아까 바다가 있었고, 제 쉘터 보이시죠? 그냥 빈자리에 치면 돼요. 선착순이에요, 여기 무조건. 그래서 캠핑장이 조금 그런 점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선착순. 어? 아, 예약 못해서 막 이 사이트 막 갈 필요가 없어. 어? 아주 좋은 것 같고, 조용하죠. 오늘 원래 저뿐이었는데 어, 당일로 와서 예약하신 분들이 한 두 팀이 생겼어요, 지금. 그래도 조금 사이트가 멀기 때문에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하, 해먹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해먹으로 여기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어? 오늘 화목난로 들고 왔는데, 아, 쭉쭉쭉 나오죠? 눈이 쌓이는 거 보세요, 지금. 여기 이그니스 쉘터라는 건데, 아, 리뷰는 아직 뭐 더 사용해봐야 되겠지만 문제가 약간 있어요. <laughs> 문제가 약간 있고, 그런 건 다음에 리뷰할 때 한번 제가 어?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세요? 아, 안 보일 수도 있어. 눈이 엄청 와서 빨리 쉘터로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문 다 닫고, 어? 지금 하나만 열어놨어요. 근데 요 밑에 지금 장작이 있는데 요것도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계속 젖고 있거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인데 아우, 어제 밤에 아시죠? 혼자 사투를 벌였어요. 사투를. 여러분, 지금 쉘터 한 상황 궁금하시죠? 이래 지금. 오, 씨야, 바람 때문에 와, 이제 텐트 한쪽이 다 빠져가지고 겨우 버티고 있어요. 어, 지스토브 화목난로는 뺐어요. <laughs> 뺐어. 사실 이거 지금 화목난로 없, 없으면 날라갔어 쉘터. 어? 그나마 이제 화목난로 있었기 때문에 버텼거든요. 아, 지금 이제 상당히 고민돼요. 철수할지 안 그러면 저기 오캠용 팩을 다시 박아가지고 세팅을 할지. 아, 이 돌풍 장난 아니야 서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아, 씨. 지금 겨우 붙잡고 있는데 상당히 난감해요. 다행히 뭐 화목난로는 화목난로 때문에 버텼어요. 사실 중심을 잡고 있어가지고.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제 팩이 다 빠졌어요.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급한 대로 차 안에 들어왔는데 뭐 다 때려넣었어. 어, 쉘터고 뭐고 다 때려넣고 아직 멘탈이 나가가지고 저기 보이시나요? 지금? 다 날라갔어. 야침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이틀 쉬는 날 된통 다 하니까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정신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때 뭐 촬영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냥 멍 때리고 있었지, 사색하고 있었지, 앞에 보면서. 쉘터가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데 화목난로 연통 있잖아요. 연통이 딱 걸려가지고 연통을 딱 잡았지 그냥. <laughs> 연통을 딱 잡고 씨 죽으라 버텼어요. 근데 이미 쉘터가 밑에 뜰 대로 떠가지고 침낭 날라가고 야침 날라가고, 아 그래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연통을 분리를 했죠. 연통을 분리하고 분리하면서 생긴 거 보이시나요? 옷이 탔죠? 되었어. 응? 일단 정리해야 될 것 같으니까 나왔어요. 아, 쉘터 스킨 빼고 이제 뼈대만 남았고, 야침이 날아가고 보이세요? 야침. 일단은 체어가 안 보이니까 체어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우! 멀리 안 나갔네. 아까 차에서 보여드린 연통 빼다가 아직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화목난로 아직 불이 살아있죠? 우! 일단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바다 사이트에서 내려와가지고 입구 쪽으로 왔어요. 입구 쪽으로 왔고, 확실히 여기 오니까 바람이 덜해요. 어? 화목난로 지금 옮겨뒀는데 아직 불 살아있죠? 그래서 뭐 어떻게 뭐 방법이 없어 지금. 뭐 이미 술도 조금 마셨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좀 그래요. 그래서 지금 차에 해먹이 있긴 한데 이 해먹을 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 어쨌든 내일 아침에 가야 돼. 어, 술 마셨기 때문에 고민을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후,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눈보라 눈보라 엄청나 엄청나. 와, 해먹 다 쳤고, 아, 준비한 거 뭐 내일 아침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을 보고 뭐 아침에 좀 괜찮아지겠죠. 일단은 들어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차에서 잘 수 있지만 그래도 해먹 좀 테스트 겸해서 오늘 좀 자려는 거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해먹에서 후딱 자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인데 하, 어우, 어제 밤에 아시죠? 혼자 사투를 벌였어요. 사투를. 뭐 쉘터 이런 거 다 정리 못하고 그냥 다 차에 때려박고 어젯밤에 이렇게 해먹으로 잠을 잤는데 해먹이 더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전국적으로 눈이 엄청 내렸어요. 예? 오늘이 일월 칠일인데 어제 일월 육일에 엄청나게 어? 서울도 난리가 났더라고, 기사 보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마음대로 이 캠핑장에 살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저 혼자밖에 없어요. 어제 두 팀이 있었는데 다 철수했거든. 그래서 막 하고 있고 사장님도 없어요 지금. 일단은 어제 준비한 저녁 지금 아침에 먹을게요.
Up before the sun every single day. You gave me a home and gave
너무 추워서 가스가 얼었어요. 최대치로 해도 안 올라와. 그래서 아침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어쩔 수 없고 요 근처에 편의점 있으니까 나중에 뭐 가다가 뭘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있는 거 다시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요, 배고파. 하, 이렇게 해먹에 누워있으면 너무 좋은데 허리도 편하고 기분도 좋고 잠도 잘 오고 다 좋은데 너무 배고파요. 어제 저녁에 찹스테이크랑 파스타랑 그다음에 아침에 먹으려고 볶음밥도 막 준비해서 왔는데 김치전 하나 먹고 끝났어. 어쩔 수 없죠. 네, 저는 정리 다 했고요. 야, 다시 한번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네요. 아, 어제 쉘터 딱 치고 해지기 전까지 딱 좋았어. 근데 해진 이후에 자연이 급변하게 변하더라고요. 어, 눈보라 돌풍이 막 동반되니까 어, 쉘터가 못 버티더라고. 그래서 후딱 정리하고 어, 해먹으로 저녁을 맞이했는데 뭐 리액터도 안 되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래도 태안까지 왔는데 바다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죠. 서해바다 엄청나죠? 우! 우, 손 시려. <laughs> 엄청납니다, 바람이. 우! 얼른 서울로 가서 정비할 게 산더미에요. 닦고 말리고 할 게 많은데 일단 우선 올라가서 출근해야 돼, 출근. <laughs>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날게요. 안녕. 우!
아,